안녕하세요. 정의의 힐링 공간입니다. 1월 21일 씨앗을 파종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얼마나 자랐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화분에 흙을 넣고 물을 준 다음 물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동안 이름표에 씨앗 이름을 적었습니다. 씨앗을 파종하고 이름표를 꽂아줍니다. 1월 22일 잎채소도 파종해 주었습니다. 일주일 후 1월 28일 모습입니다. 랩이 씌어져 있는 아이들은 아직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. 싹이 얼마나 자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씨앗 파종 일주일 후를 보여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